오늘 라스베가스에서 문예지 자매님과 분의 친구분 그리고 우리 교사들을 어, 일 년간 온라인을 통해서 영어 교육을 도와줬던 우리 케이티 양, 그리고 케이티 양의 어머니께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프놈펜에 와서 고장난 컴퓨터를 수리 맡기고 환영하기 위한 작은 플랜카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주 설레는 날이네요. 서점에 왔습니다. 저희는 매년 책을 많이 사는데요. 인근 초등학교에도 나눠주고 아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곳에 책을 많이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서점에 와서 우선 출판사가 어딘지 보고 전화번호를 찍어가요. 카메라로. 그래서 돌아가서 저희가 공부방에서 책 리스트를 받고 주문을 하고 또 우리가 아이들을 무료로 가르치는 곳이라고 이야기하면 대부분 출판사들은 우리에게 어, 디스카운트를 해줍니다. 그래서 직접 서점에서 바로 사지 않고 음, 이렇게 책 조사를 한 다음에 가서 대량으로 주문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책을 보고 있어요. 네, 많은 출판사들을 우리가 거래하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어, 케이티. <laughs> 웰컴. 어서 오세요. <laughs> 너무 감격했어요. 아우, 너무 어떻게 이렇게 만나뵐까. <laughs> 우동 사원에 올라왔습니다. 천육백십팔 년도부터 천팔백육십육 년도까지 수도였어요. 아주 높은 계단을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많은 왕들이 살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사원이에요. 와. 맛있는 밥을 먹고 있어요. 우리 티어리 선생님 집에 왔어요. <laughs> 너무나 환대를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루나가 낳은 아들 라키, 라키. 라키가 어찌나 아는 척을 하는지. 가꾸는 정원.
네네. 러멘테. 오, 오. 한국 상추 우리 마리더미 수혜님이 주셨대요. 씨앗을. 티에리 푸카이 멘테.
My father.
마, 어, 어, 부모님이 많이.
Oh, your father? Yeah.
는 나무예요. 요거 위에 거요.
And we change like two.
Not every year, 티에리. Every week.
Every <laughs> Yeah.
Every week?
Eggplant.
<laughs>
Eggplant.
I go to market every day <laughs> to buy my.
어. 땅이 진짜 넓어요. 마을 이장님 집. 아, 그리고 저쪽에 가면 그 양식을 하고 있- 어, 물고기. 물고기는 이 가족이 먹기 위한 거래요. 뭐 팔.
Yeah.
Oh, Yeah, many.
Many photos.
어, 티에리 오빠 결혼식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Fiance! Where's your fiance?
<laughs> 티에리가 너무 예뻐요. <laughs> 우리 판어집에 왔습니다. 음, 아이들이 우리를 반겨줬어요. 오늘은 우리 안나스쿨 스태프들 집들을 가능하면 많이 많이 가볼 거예요. <laughs> 그렇게 안 하면 돼. 어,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for inviting.
우리 다빈 선생님 집에 왔습니다.
음, 실빵. 음.
<laughs>
맛있다.
Near my house.
아, 소문자. 아유, 사인 푸네 빨 멘테 엘라우. <laughs> 아유, 우리 꼰티아 선생님 집이에요.
공지야.
우리 케이트는 지금 상수도국에서, 미국의 상수도국에서 인턴을 하고 있는데 캄보디아에 와서 굉장히 이 물 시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빗물 받아서 사용하는 사람들 이야기도 많이 듣고 관심이 많네요. 저희 이제 좀 며칠 후에 깜뽕룽 쪽에 상수도국에 방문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와타나 소소바이. <laughs> 꼰티야 사진. 아우, 우리 태영이가 우리 꼰티어 쌤한테 공지야라, 콩지야?
공지야.
공지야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laughs> 너무 어울려요. 영이 일 년 봉사자예요.
딱 와요. 갖고 와서 그걸 다 풀어. 여기 와서 캄보디아에 와서. 아, 또 시작이네. 어. 손님 오면은 한국에서는 잘 안 먹잖아요. 손님 먹죠. 손님은 이걸 다 이렇게 긁어 모아서 가지고 와서 여기 와서 이걸 다 풀어요.
근데 그 한국에서 안 먹는 과자들 여기 다 들고 오잖아요. 서로 먹으려고 쌩 난리예요. <laughs> 우리 교사들도.